If you look at the back, then you can see a generous and beautiful two women who is bride and groom's mother. They stand for back for 화촉 점화. 여러분, 뒤를 돌아봐 주시겠습니까? 한복을 입은 아름다운 여인 두 분이 계십니다. 신랑과 신부님의 어머님이신데요. 화촉 점화를 위해 자리해 주셨습니다. 두 어머님께 감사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박수 받으시면서 어머님들 입장하겠습니다. 어머님들 입장. 네, 아름다운 한복을 입은 두 분입니다. 그동안 아들, 딸 잘 키워주셨는데요. 어머님들을 위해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초 앞에 두 분이 섰습니다. Ignite seconds, it means perfect combination of yin and yang. 화촉점화 means that their day ahead will be as bright as a candle as it is. 화촉점화의 뜻은 앞으로 두 분의 화촉의 아름다운 빛처럼 밝게 빛나라는 의미입니다. 먼저 신랑 어머님께서 화촉에 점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부 어머님도 같이 초에 점화해 주고 계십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름다운 음과 양의 조화가 함께하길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 힘든 귀한 발걸음 해주신 하객분들께 인사하겠습니다. 어머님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Please go upstairs with groom's mother. Yes. 어머님들 인사. 네, 어머님들 이제 마주 보시겠습니다. 어머님들 인사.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두 분 너무 아름다운 인사 미소 짓고 계신데요. 자리로 돌아가서 예식 계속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Please go back to your seat.